예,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혈검사 그 실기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ABO HDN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ABO HDN이라는 그 부분들은 산모의 혈액형이 O형이고 아기의 혈액형이 아빠 혈액형을 닮은 거, A형이나 B형을 닮았을 때 발생되는 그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O형의 그 산모에 anti-A, anti-B가 있는데 이거는 anti-A, anti-B가 IgM이기 때문에 통과를 못하는 그 부분들이 있고, 유독 O형만 anti-A, anti-B가 IgG인 anti-A, anti-B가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요 IgG, anti-A, anti-B는 통과를 돼 이렇게 태반 통과성이 있기 때문에 아기의 요 A 항원과 요거의 anti-A와 만나갖고 응집이 되는 부분, 요게 ABO와 관련된 신생아 용혈성 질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신생아 그 교환수혈 그쪽에서 보게 된다면 우리가 total bilirubin이 신생아 total bilirubin이 20mg per 데시리터 이상일 경우에 우리가 교환 수혈을 하는 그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럼 혈액은 합성 혈액이라고 하는데 합성 혈액은 O형의 적혈구와 A형의 플라즈마입니다. 그래서 O형의 적혈구에는 항원이 없죠. A항원, B항원이 없는 거고 AB형 혈장에 anti-A, anti-B가 없는 거죠. 즉 항원과 항체가 없는 혈액을 합성혈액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합성혈액을 그 교환수혈로 하는데 그럼 교차시험은 어떻게 하느냐? 교차시험은 아기의 시름이 아니라 산모의 혈청과 우리가 공혈자의 혈구를 반응을 보는 겁니다. 자, 그럼 교환수혈을 위한 혈액 선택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교환수혈을 하게 되면 아까 이제 합성혈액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엄마의 시름과 공혈자 혈구, 그러니까 엄마의 시름과 거기에 상응하는 적혈구, 상대방의 그 공혈자의 적혈구 항원이 없어야 되는 그 부분들이죠. 그래야지 응집이 안 되는 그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게 정답이고, 그 신생아 ABO 용혈성 질환은 어떻게 되냐? 일반적으로 오직 O형의 엄마와 신생아에서만 발견되는 거죠. 그래서 O형의 엄마와 신생아가 A나 B일 경우에 발생되는 그 부분들이 ABO HDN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자가수혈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죠. 자가수혈과 관련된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이죠. 자기 피를 뽑아놓고 자기가 수혈할 때 자기 피를 받는 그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감염성 질환 예방할 수가 있고, 뭐 자기 피니까 동종 면역이 생길 일이 당연히 없는 거죠. 수혈 부작용도 당연히 없고, 나이는 12살 이상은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 헌혈은 헤모글로빈 12.5g per 데시리터 이상인데 자가수혈은 헤모글로빈 11.0 이상이라도 할 수가